자, 오늘은 음역과 성량에 대해서 얘기해 봅시다.
전배의 음악생활.
안녕하세요. 전배입니다. 오늘은 음역과 성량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음역이랑 성량 얘기 많이 듣잖아요. 근데 뭐가 중요한지 잘 모르고 맹목적으로 연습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음역을 넓게 쓸 수 있고 큰 성량을 낼 수 있는 거는 발성이 좋다는 얘기예요. 그 발성은 클래식에서 온 거죠. 대중음악에서는 목이 상하지 않게 오랫동안 노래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발성적으로 이제 집착을 하더라도 자기 개성이 많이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넓은 음역대를 가지고 있으면 뭐가 좋으냐. 지난번 시간에 기승전결에 대해 말씀드렸죠. 그 기승전결을 만들 때 좀 더 드라마틱한 구성을 만들 수 있겠죠. 도입부와 클라이막스에 더 큰 차이를 둘 수 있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헐리우드 블록버스터 만들려면 굉장히 많은 제작비가 들어가죠. 막 굉장히 화려하고, 음역대는 그런 노래를 만드는 자본, 어떤 재료가 더 많다고 생각을 하면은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생각해보면은 제작비가 많이 들어간 화려한 쓰레기 영화도 있고 잔잔하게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명작도 있습니다. 노래도 마찬가지예요. 역량이 좋은 가수가 막 화려하게 불러 제낀 쓰레기도 있고 잔잔하게 사람 마음을 울리는 명곡도 있습니다. 두 번째, 성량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옛날 기준으로 마이크가 없으니까 옛날에는 큰 소리로 소리를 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육성으로 극장 전체를 이제 커버를 해야 되잖아요. 물론 예전 클래식 공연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구조 자체가 막 소리판도 있고 해가지고 전달이 잘 될 수 있도록 구조물이 되긴 한데 약간의 도움을 받을 뿐이지 결과적으로는 육성으로 다 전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극장 전체에. 약간의 도움 정도죠. 지금 마이크의 노래하고 피에이 장비에 도움 받는 거에는 비할 바가 안 됩니다. 악기도 마찬가지예요. 기본적인 소리가 커야 됩니다. 예전에는 기타란 악기가 뭐 작은 오케스트라니 뭐냐 하면서 막 칭찬을 하면서도 오케스트라 편성에서 빠져 있잖아요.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그 중에 유력한 설로 볼륨이 작아서 그렇다는 얘기가 있어요. 클래식 기타 그 나일론줄로 된 거 볼륨 되게 작잖아요. 지금 어떻습니까? 대중음악에서 기타란 악기는 완전 워너비 악기가 됐잖아요. 일단 포크 기타, 우리가 일반적으로 통기타라고 하는 악기 자체가 쇠줄을 쓰면서 볼륨이 굉장히 커졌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대중음악에서는 다 전자악기를 쓰잖아요. 이 증폭된 사운드가 굉장히 많은 혁명을 불러왔습니다. 보컬은 마이크를 쓰게 됐고요. 그래서 가성도 쓰게 됐습니다. 클래식에서 가성으로 노래하는 사람 없죠? 그리고 뭐 제이와이피가 좋아하는 공기반 소리반도 쓰게 됐고요. 여러 개성 있는 멋진 가수들의 목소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요즘에는 클래식에서도 마이크를 쓰고 증폭을 하지만 그래도 성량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클래식에서는 약하게 내는 곳과 강하게 내는 곳의 다이나믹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까 음역 얘기할 때 말한 기승전결을 만드는 어떤 도구로 말이죠. 그리고 섬세한 표현들을 위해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중음악에서는 어떨까요? 전 기본적으로 락이라고 하죠. 네, 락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걸로 이제 음악을 시작했고, 그래서 고전적인 이제 발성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음역도 넓고 성량도 큰 편입니다. 그래서 성량이 커서 좋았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오히려 곤란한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기본적으로 대중음악에서는 녹음이고 공연이고 다 마이크를 쓰잖아요. 이 마이크, 마이크 프리, 뭐 컴프레서 이런 장비들을 거쳐 소리가 나가는데요. 여기서 받아들일 수 있는 소리 크기에 한계가 있고 그 한계를 넘어가면 찢어진 소리가 나게 됩니다. 예전 아날로그 악기들은 그 찢어진 소리도 매력적이었다고 얘긴 들었어요. 근데 저는 그 세대는 아니기 때문에 다 디지털 악기밖에 못 봤어요. 그만큼 요즘 다들 디지털 장비를 쓰고 있고 아날로그 장비를 쓰려면 많은 돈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중음악에서는 약하게 내는 것과 강하게 내는 것의 다이나믹이 중요하지 않냐 뭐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어요. 네, 제 경험상엔 대부분 그랬습니다. 기본적으로 컴프레서로 눌러서 작은 것은 크게, 큰 것은 작게 메이크업을 해줍니다. 그래서 결론은 성량이 큰 거는 노래에서 별 쓸모가 없었다. 네, 오늘은 음역과 성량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 제가 좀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하지만 발성 연습 열심히 해가지고 열심히 개발하세요. 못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크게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